할렐루야! 안녕하세요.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유성입니다. 오늘 이월 이십팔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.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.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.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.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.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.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. 아멘. 이 훌은 사실은 이 말씀에서 많이 나오진 않는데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. 근데 아로, 훌이요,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. 모세, 아론과 여호수아는 다 아는데 훌은 그냥 슬쩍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, 성경에서 안 중요한 인물이 없더라고요. 훌이 있었기 때문에 아말렉을 쳐서 이겼던 것입니다. 여러분, 모세가 얼마나 피곤하면 팔이 내려왔겠습니까? 해가 지지 않도록 팔이 올라갔다는 거예요. 그만큼 한쪽은 아론이 한쪽은 훌이 지켜줬다는 거예요. 이 훌이 이렇게 했던 건 뭡니까? 모세에게 하나님의 권위가 있음을 인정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. 왜 자기가 하면 안, 안 됨을 왜 몰랐겠어요? 하나님의 권위가 모세로부터 있고 지도자로서 인정했다는 거예요. 순종할 수 있었다는 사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예수 믿는 저는 성경을 보면서 아시잖아요. 인간에게 첫 번째 들어온 게 불순종입니다. 행동으로는 불순종이고 마음으로는 교만입니다. 첫 번째가. 그래서 순종해라, 겸손해라는 같이 늘 따라다니는 말이죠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하나님의 권위가 있음을 인정해서 모세의 말에 순종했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세의 한쪽 팔을 든 장본인이 되는 거예요. 두 번째로 전쟁에서 아론과 함께 모세의 팔을 올려주면서 돕는 자가 됩니다. 여러분, 사역을 하던 삶을 살아가던 우리가 일을 하던 사업을 하던 돕는 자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는 우리나라, 그죠? 우리나라, 우리나라에서 기업이 있기 때문에, 회사가 있기 때문에 사원이 있는 거고요. 사원이 있기 때문에 회사가 운영되는 거예요. 사장이 있기 때문에 그 회사 사원들이 운영, 월급을 받는 거고요. 이 사원이 있기 때문에 사장이 돈을 벌어가는 것입니다. 서로 상생의 관계예요. 근데 제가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노란봉투법만큼은 여러분 정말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은 어, 기도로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남의 거 다 파괴하고 나서도 어, 물론 얼마나 화가 나면 그렇겠습니까? 그렇지만 이해는 되지만 남의 거 경제적으로 파괴시켜 놓고 그것만 됩니까? 예를 들어서 공장에 있는 주요 기계들 다 때려 부시면 그 다음에 그거 새로 장만하고 고치고 하면 그동안 그거 고치는 동안 그 공장은 멈춰버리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다른 경쟁업체들이, 다른 회사들이, 다른 나라의 회사들이 어떻게 해요? 더 치고 나가는 거예요. 우리나라는 계약해야 될 물건이 날짜에 안 맞으니까 페널티 먹고요. 경제적으로 얼마나 큰 손실이고요. 그게 결국은 누구한테 와요? 아, 나 사업 못하겠어. 아, 공장 운영 못하겠어. 때려칠래 하면은 어떻게 돼요? 아, 취업이 바로 됩니까? 안 되잖아요. 그것처럼 여러분, 노란봉투법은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때려치지 마시고, 그 일 예가요. 그 모 여대에서 그죠? 남 이제 남녀공학으로 한다니까 학생들이 스프레이를 막 라카로 스프레이를 막 칠했어요. 그 원상복구하는데 어떻게 해요? 그 대학교에서 제가 뉴스로 본 확인한 바는 지금은 좀 조용해졌는데 제가 뉴스로 본 바로는 어떻게 돼요? 그거 다 닦아내는 거 구상권 청구한답니다. 왜요? 성인이기 때문에 책임져야 되는 거지요. 노란봉투법 있으면 그런 거 해요? 안 해요? 안 해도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 학교 이미지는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? 그리고 사실은 사실은 그 학교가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게 여대이지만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예요? 학생들이 점점 줄어드니까. 그래서 그런 건데 여러분 나 위주로 생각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. 그런데 정체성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훌이요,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요, 상생하려고 하지 않고요, 넌 너고 난 나고, 아 나도 팔 아파하고 팔 안 올려줬어 봐요. 아말렉 어떻게 이겼겠습니까? 물론 다른 사람이 있었겠죠. 그럼 제가 오늘 말하는데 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됐겠죠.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부탁을 드립니다. 이제 상생할 수 있게. 우리가 다른 나라 지진 났다, 화재 났다, 어렵다 그러면 잘 도와주면서 왜 같은 나라 안에서 한 민족끼리 같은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끼리 왜 싸우고 지지고 볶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사장도요, 사원이 있기 때문에 회사가 굴러간다는 거 인정해 주시고요. 사원도요, 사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월급을 탈 수 있다는 거. 왜냐하면 사장이 영업을 안 뛰고 일을 안 해보세요. 그럼 회사 망하는 겁니다. 또 사원도요, 어때요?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. 그러면 회사가 안 돌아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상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정말 지혜롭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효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